전국에 계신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늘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유클레시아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팔 장 드리겠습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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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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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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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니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위에 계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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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볼 수 없도다. 거룩하신 이가 주님밖에 없네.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우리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한없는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연약한 가정들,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가정들 기억하여 주시고 복 내려 주시어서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인하여, 인생길을 뜻하지 않은 환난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이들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그 모든 어려운 일들을 다 이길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백성에게도 복을 내려주시고 평안케 하여 주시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아끼며 살아가는 귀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호와 메카디쉬켐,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 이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때 제 친구 가운데 하나가 어디서 공업용 자석을 얻어왔습니다. 얼마나 힘이 좋은지 모릅니다. 상당히 멀리 있는 못이나 핀이 순식간에 끌려와서 붙었습니다. 그 공업용 자석을 쇠문 위에 붙이게 되자 그것을 떼는 것이 여간 힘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특별히 기억이 나는 것은 그 자석에 붙었던 못이나 핀 같은 것들이 한참 지나다가 보면은 거기에 자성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못을 가지고서 다른 못을 붙이면은 다른 못이 그곳에 붙었습니다. 이것은 자석에만 해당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 인생들에게도 해당이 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온전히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접촉하게 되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은 우리도 거룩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을 거룩하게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 메카디쉬켐의 하나님이십니다. 곧 인생들을, 세상을 거룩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시간 여호와 메카디쉬켐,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 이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경 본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을 때에 주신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십계명, 여러 율법들, 성막과 제단, 제사장 이런 것과 관련되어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안식일에 대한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안식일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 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정해 주신 안식일을 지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증거하는 표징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하리라. 곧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인생들이나 피조물과 구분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우리 인생들이나 이 세상 만물들에게서 나타날 수 없는 영광이 나타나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거룩한 하나님은 또한 우리 인생들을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메카디쉬켐의 하나님, 곧 인생들과 세상을 거룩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메카디쉬켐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카도시에서 나왔습니다. 카도시는 거룩하다라는 의미의 하나님의 속성을 가르치는 말입니다. 이처럼 여호와 하나님은 거룩한 하나님이시고 또한 우리들을 피조물을 거룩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을 보면 곳곳에 하나님께서 그의 피조물들을 거룩하게 만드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거룩하게 만드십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 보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방 종족들이 가지고 있는 가증한 풍속들을 경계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접촉하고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우리 인생들도 당연히 거룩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도 거룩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의 시간을 거룩하게 만드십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만드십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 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안식일을 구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을 통해서 거룩한 하나님을 기억하고 이 안식일에 거룩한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예배드리도록 했습니다. 이처럼 안식일이라는 시간을 거룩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의 다른 모든 시간들도 거룩한 시간으로 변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장소와 공간을 거룩하게 만드십니다. 열왕기상 구 장 삼 절 말씀을 보면요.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거룩하게 구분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눈길과 마음이 항상 그곳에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곳은 거룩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소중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공간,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특별히 만나시는 거룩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거룩하실 뿐만 아니라 또한 거룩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의 백성들과 자녀들을 거룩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속되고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을 살아가지만 거룩하게 만드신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서 정결하게, 거룩하게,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지럽고 혼란한 세상입니다. 속되고 타락한 세상입니다. 이러한 세상 가운데에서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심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 들어있는 소중한 교훈과 의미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구별하심으로 거룩하게 만드십니다. 구별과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십니다. 안식일과 주일은 거룩한 날입니다. 그러나 안식일이나 주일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다른 날과 비교해서 특별한 날이 아닙니다. 특별히 다를 것이 없는 날입니다. 그날에도 해가 동쪽에서 뜨고 서쪽에서 지며 하루 스물네 시간이 흘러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그날을 구별하심으로, 특별히 택하심으로 그날을 거룩하게 만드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나 또한 우리 성도들 역시 거룩한 백성입니다. 우리 성도들 역시 그 성격에 있어서나 하는 일에 있어서나 가지고 있는 재산에 있어서나 외모에 있어서나 또한 성품이나 인격에 있어서도 이 세상 사람들보다 특별히 다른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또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정결하게, 거룩하게, 아름답게, 의롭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구별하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시게 되면은 그것은 전염이 됩니다. 거룩한 전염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성막과 성전을 거룩하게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이 성막과 성전을, 하나님의 집을 거룩하게 여길 때, 그때 이 세상 모든 삶의 자리들이 다 거룩한 하나님의 터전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선택하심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그것이 전염됩니다. 이 세상으로 퍼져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타락하고 병든 이 세상이 정결해집니다. 아름답고 거룩해집니다. 이 믿음 가지고 우리를 선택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사용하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안식일을 주일을 다른 날과 구별되는 거룩한 날로 만드신 이유는 그 날을 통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 성도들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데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우리를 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는데 쓰임을 받게 되면은 그것이 우리 자신과 온 세상에 복이 됩니다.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게 되면은 안식일 하루뿐만 아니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모든 날이 다 거룩하고 복된 날이 됩니다.
우리가 성전과 교회를 거룩한 공간으로, 거룩한 장소로 여기고 우리가 그곳에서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에 그 성전과 교회를 통해서 온 세상이 회복되고 복을 받게 됩니다. 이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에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 성도들을 거룩하게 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때에 우리 자신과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온 세상이 복을 받게 됩니다. 엔젤라 헌트가 쓴 우화 중에 세 그루의 나무 이야기가 있습니다. 세 그루의 나무가 있었습니다. 이 세 그루의 나무는 각자 간절한 꿈과 소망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나무는 자기는 금으로 입혀진 보석함이 되어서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소중한 보석을 담는 그릇이 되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항상 하나님께 간절히 구했습니다. 두 번째 나무는 늘 구했습니다. 나는 큰 배가 되어서 군함이 되어서 그 군함을 타고서 왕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그러한 배의 나무가 될 수 있게 해 주세요 라고 간절히 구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무는 산마루에서 가장 높이 우뚝 선 나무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온 세상 사람들이 산꼭대기에 우뚝 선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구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나무들의 간절한 구함을 하나님께서는 듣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첫 번째 나무는 금으로 입혀진 아름다운 보석함이 된 것이 아니라 말구유가 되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나무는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 타는 큰 군함이 되는 것이 아니라 보잘것없는 어부들의 고기 잡는 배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나무는 저 산막에 우뚝 선 큰 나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잘리어서 목수의 집 뒤편에 던져진 보잘것없는 나무가 되고 말았습니다. 오랜 세월이 흐르게 되었습니다. 그때 말구유가 된 나무, 그 나무 위에 아기 예수님께서 누워서 평안히 잠을 주무셨습니다. 또한 고기잡이 어부의 배가 된 그 배 위에 예수님께서 올라타셔서 많은 백성들을 가르치시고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목수의 집 뒤편에 던져진 그 나무는 십자가 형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 형틀에 매달리심으로써 온 세상을 구원하시게 되었습니다. 이 나무들은 특별한 나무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이 나무들은 보잘것없는 말구유와 배의 밑바닥과 그리고 십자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선택하셨습니다. 구별하셨습니다. 거룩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그 나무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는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데 사용되는 놀랍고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초라하고 연약한 인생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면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온 세상을 거룩하게 하고 온 세상에 복을 나누어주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 믿음 가지고 여호와 메카디쉬켐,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온 세상을 거룩하게 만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약하고 부족하고 평범한 인생들이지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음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온 세상을 거룩하게 만들고 온 세상을 복되게 하는 귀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 치유하심의 역사가 하나님을 만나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위해, 이 땅 위에 있는 모든 교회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